반갑습니다. 주식탐구생활 천지인입니다. 오늘은 좀 목감기가 심하게 들려서 목소리 상태가 조금 좋지 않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세요. 일교차가 크고 또 미세먼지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기관지가 좀 좋지 않게 약해지네요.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은 국제유가 폭락에 따른 항공사들의 반사이익 기대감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불과 두 달 전만 해도 국제유가는 WTI 기준으로는 70달러를 돌파했고요. 브렌트유 같은 경우는 80달러를 돌파했었습니다. 자, 그때 이 돌파하면서 강한 흐름을 보였던 이유는 11월 달에 미국이 이란에 대한 이제 제재를 할 것이다라는 소식 때문에 이렇게 급등한 배경이 됐었는데요. 결과적으로는 유로존도 이 이란 제재를 반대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트럼프 같은 경우도 역사상 가장 강력한 제재라고 주장을 했습니다만, 중국, 인도, 한국, 일본 같은 주요 국가들, 이런 8개국에 대해서 이란에 대한 원유 수출 제재 이런 것을 한시적으로 예외를 했습니다. 180일간인데 일단은 시간을 또 번 거죠. 그러면서 또 이런 것들이 유가 급락의 원인으로 또 작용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트럼프 정책 중에서 가장 중요한 정책을 먼저 살펴보면 이런 게 얼마나 쇼맨십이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트럼프가 어제자인가요? 고마워요 대통령 그러면서 자기를 아주 그냥 셀프 칭찬하는 트윗을 올렸습니다. 아주 정말 쇼맨십이 대단한 사람이에요. 대통령이라고 하기보다는 정말 어떤 연예인 같습니다. 엔터테이너. 자, 그러면서 이제 유가 하락이 커다란 세금 감면과 같다. 이 원문을 그대로 그냥 해석한 거네요. Big tax cut 그래갖고, 그리고 good economic news 그래서 경제도 또 좋다. 네, 그다음에 인플레이션 다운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하락하면 경제에 도움이 된다. 특히 그러면서 이제 Fed, FED를 저격했습니다. 연준을요. Are you listening, FED? 그러면서 듣고 있냐 FED? 아주 비아냥거리는 투의 <laughs> 말투가 되겠죠. 무언의 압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FED에서 Fed가 계속해서 금리 인상에 대한 의지를 밝히고 있고, 내년도도 금리가 지속적으로 오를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이제 불만을 트럼프가 드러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가십으로만 보지 말고 이 내용을 트럼프의 생각을 우리가 잘 읽어야 됩니다. 트럼프는 기본적으로 감세 정치를 펼쳐서 경기를 지속 부양하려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을 하락시킴으로 인해서 금리가 올라가지 못하게 하는 거, 그 다음에 달러의 약세를 유도하고 싶어하는 그 의지를 잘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 아메리칸 퍼스트 그러면서도 각국과 지금 계속 무역전쟁을 치르고 있고 중국과 가장 큰 무역전쟁을 치르고 있는 배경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그것이 해소되지 않으면 꺾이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자기 임기 내에 가장 미국 경제가 호황이었다라는 것을 지표상으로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렇죠. 실질적으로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지표상으로만 돼도 얼마든지 떠들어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야 또 자기가 집권 2기도 맞이할 수 있을 테니까요. 그런데 이것이 글로벌 증시를 비롯한 글로벌 경제에서는 정말 최악의 악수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버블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버블의 끝까지 간다 그러면 트럼프는 자기 임기 내에 그 버블이 터지면 정말 대한민국의 김영삼과 같은 그런 존재로 남을 수도 있을 거고요. 만약에 그 임기 내에 그런 것이 터지지 않는다 그러면 더 최악의 대통령으로 남을 수도 있습니다. 과연 그렇게 될지, 부시의 예를 들면 되겠죠. 금융위기를 맞았던 그런 최악의 대통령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트럼프는요. 지금 그래서 이제 글로벌 자산가들이 그런 부분들을 우려를 하고 있고 전문가들도 우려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어찌됐든 그건 또 다음 기회에 한번 우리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고요. 일단 유가에 조금 집중을 해보겠습니다. 유가 차트를 좀 보시죠. 자, 최근에 이 유가의 차트를 보면 10월 달에 정점을 찍고 76불대에서 WTI 기준입니다. 급락을 했습니다. 50달러대까지 지금 폭락을 했는데요. 자, 이러다 보니까 국내에서는 어떤 생각을 갖고 있나요? 여기에 이제 반사이익을 얻을 수 있는 종목군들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그중 이제 가장 눈에 띄는 것들은 역시 항공사들이 가장 좀 좋은 움직임들을 보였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티웨이홀딩스가 거의 뭐 상한가에 근접한 24% 급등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주의할 것이 있는 게요. 오늘 이 항공사들이 국제유가 폭락에 대한 그 수혜 기대감으로 오르곤 있습니다만, 그것만 가지고는 항공사들 지속적 상승을 하기는 어렵다는 것을 얘기하기 위함입니다. 항공사들은 대부분 세 가지 조건에 의해서 주가가 등락을 보입니다. 그때그때 등락을 보이는 원인이 다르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특별한 원인이 생겼을 때 그 원인을 움직이면 잠시 그렇게 움직였다가 그 원인이 소멸되면 언제든지 되돌림이 나온다는 소리입니다. 항공사들은 기본적으로요, 이렇게 원유 가격에 민감하게 반응할 때도 있고요. 그리고 금리에 민감하게 또 반응을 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항공기를 리스를 통해서 구입하기 때문에 금리가 상승하면 리스 이용료가 더 많이 부과가 되겠죠. 그만큼 비용 부담이 있는 거고요. 또 환율에 민감하게 작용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화가 강세 구간일 때는 이런 항공주들에게는 수혜 기대감으로 또 오를 수도 있고요. 반면에 원화가 약세로 진입을 한다 그러면 거기에 대한 부담으로 주가는 언제든지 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항공사들의 투자자들은 항공사들의 주가가 급변하는 시기가 생기면 그 급변 시기의 이슈가 뭔지를 체크를 하고 그것이 유가, 환율, 금리 세 가지 중에 어떤 것에 의해서 반응하는지를 봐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최근에 이제 유가에 대해서 움직였기 때문에 저 유가가 다시 이제 기술적으로 반등을 하겠죠. 급락을 했기 때문에. 저것이 반등을 하면 반대로 이제 항공주들은 기술적 조정을 맞이할 겁니다. 그때 기술적 조정을 맞이할 때 유가가 기술적 반등하다 다시 저항에 부딪혀서 꺾이는 시점이 나오면 그땐 다시 또 항공주들이 거기에 기술적으로 또 반등을 시도하게 될 거란 소리입니다. 그럼 그런 기술적 시점 중에서 수급을 체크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티웨이홀딩스 수급이 외국인 기관 수급이 많지가 않습니다. 한번 보시면요. 티웨이홀딩스의 수급은 최근에 이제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좀 입질로 들어왔는데 그렇게 크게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clears throat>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 최근에 이렇게 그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집중적으로 들어오면서 주가에 좀 탄력성이 붙었던 거고요. 또 대한항공 뭐 좀 한진 관련된 이슈도 있죠. 지분 싸움에 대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외국인하고 기관이 최근에 좀 바짝 들어오면서 주가가 탄력적으로 움직였습니다. 자, 이렇게 바닥에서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유가 급락도 있습니다만 지분 싸움에 대한 기대감도 있어서 이렇게 급등을 했죠. 그러면 대한항공하고 아시아나항공은 이 외국인 기관 수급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기술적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고요. 오늘 이제 급등했던 티웨이홀딩스 같은 경우는 유가의 향방을 보시면 되는 겁니다. 유가가 급락 이후에 되돌림이 나오면 티웨이항공홀딩스도 역시 조정이 나올 거고요. 그럼 그 조정이 나올 때 눌림목이 깊어지던 낮아지던 유가의 흐름이 더 중요하다는 소리입니다. 자, 유가를 다시 한번 살펴보죠. 자, 유가가 반등이 나오는데 60달러, 이 60달러에 다시 또 진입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유가가 올라갈 수 있는 재료가 나오지 않으면 다시 떨어지게 될 거란 소리입니다. 그러면 유가의 흐름을 보고 일단은 대응하는 게 조금 더 편할 거고요. 빠른 대응이 더 가능한 분들은, 장중 대응하실 분들은 역시 수급을 체크하면서 수급이 급속도로 급증하는 모습이 나온다면 그럴 땐 티웨이홀딩스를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겠죠. 그래서 유가가 폭락이 나왔다고 무조건 항공주들이 좋은 거 아니다. 차트를 돌려보면 충분히 그런 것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유가와 이 항공사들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죠. 고맙습니다. 천지인이었습니다.